이제 우리는 오스트리아로 들어왔습니다. 어떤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찝찝하게 장사를 얼마나 열심히 준다는 건지. 지금 물어봐.
이게
여기 완전히 티맵한테 좀 물어봐.
아주 멋지죠? 이 산도 멋있는데 나무가 있어. 어? 여기는 체람제 역이고요. 케밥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먹을 케밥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케밥과 비리야니 너무 많아요. 안개가 약간 낀 게 아쉽지만, 오, 이런 풍경이라니. 이천 미터 넘게 올라왔습니다. 오, 무섭지? <laughs>
서 있는 것도 무서워.
오, 빙하가 녹은 물 같습니다.
강원불 뭐 있지 않아?
오, 멋있습니다. 저 산 좀 보세요. 약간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우, 어우, 멋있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 우리는 터널로 들어갑니다.
삼천칠백팔십구, 삼천칠백구십팔.
그럼 거의 삼천, 사천 미터.
벌써 꽤 괜찮은데?
아니,
너는 누구니?
저 물은 알프스 물이라 저래? 색깔이?
색깔이 진짜 오리지널하다.
어,
저, 어, 보이는 거야?
저기가 그건 것 같아. 여기 스와로브스키 전망대가 있다 그랬거든? 파스터츠 빙하랍니다. 여기의 높이는 이천삼백, 이천삼백육십구 미터.
제가 구름에 지금 쌓여있는 삼천칠백구십.
제가 삼천칠백구십팔이군요. 이런 길을 내려갈 거예요.
잠깐 세울까?
어,
아, 무서워. 어, 무서워.
여기 잠깐 세우겠습니다. 띠린! 이곳은 이사이팔이고요.
저기 이사삼구. 이사.
저기로 올라가면 이사삼구랍니다.
이게 멋있으니까 계속 찍게 돼.
어, 어, 무서워. 어,
오,
어, 이거. 와, 운전했으면 아까도 무서워. 어,
어, 진실의 미간.
어, 진짜.
<laughs>
빨리 이 롤러코스터에서 내리고 싶어.
어, <laughs> 내가 운전할게.
야, 이거는 진짜 여기 자전거로 올라오는 사람도 있어. 늘 가니까 뭔가 포근하고 좀 무섭고 위안이 되고
위안이 되는군요. 아직 꼬불꼬불이 끝나지 않았군요. 아무튼 이 길을 만들어준 사람에게 감사 표시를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억이 못
확실히 이천 미터 밑으로 내려오니까 나무들이 많아. 톨게이트까지 다 왔어요.
어? 튀겨도 왔네?
네, 여기가 우리가 아까 표를 사고 들어왔던 톨게이트입니다. 차량은 삼십삼 유로입니다.
어, 내가 끝까지 다 내려왔어. 다섯 시 일 분이야.
아, 이제 들어갈 수 없는 시간이고요.
와. 입장. 와.
모든 레인들을 다 폐쇄했습니다. 아, 우리는 여기서 운전 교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다 내려왔어. 어.
오, 안유선이 오는 길에는 끝까지 운전했습니다.
어. 어.
무서워하면서도 대단합니다.
백 미터 남겨놓고 포기할 뻔했어. 어. 어, 얼마나 억울했을까.
끝까지 내려온 우리의 기사 안유선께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죽다 살아난 느낌이야.
<laughs> 그리고 이 그로스 글로크너 이 산악 알파인 로드는 십이월 삼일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지금부터 일주일, 일주일 후면 내년 봄까지는 여기 갈 수가 없대요. 막차를 탄 느낌이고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왔다가 삼십삼 유로 <laughs> 돌아가. 그래도 멋있어. 그렇지만 저기 십삼 유로가 아니라 삼백삼십 유로를 주고라도 들어가지 않았어.
야.
왜냐? 그래.
다시 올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글쎄요. 혹시 못 온다면 잘 있어라. 멋있었다.